자, 이렇게 값진 동점 득점이 나왔고 계속적으로 조병현을 흔들어 놓고 있는 롯데자이언츠. 자, 이삭이라자 만루 찬스를 손호영이 잡습니다. 변화구를 걷어냈고 이 타구는 유격수 킬 넘겼어요.
야!
두 명의 주자가 홈으로 들어옵니다. 동점을 넘어서 역전을 만드는 롯데자이언츠 손호영의 이 타점 적시타.
아, 이 집중력 보여줍니다. 롯데자이언츠가. 워낙 앤더슨 선수의 초반 구위에 막혀 있었는데 에, 찬스, 잡은 찬스는 놓치지 않아요.
네, 그렇네요. 확실히 롯데 타자들의 이번 시리즈 내내 공격력은 좋거든요.
네, 연결이 정말 잘 되고 있고요.
예. 야, 결국 이 그 실책 하나에 이 파장이 이렇게 커지는군요.
그래서 특히 선두타자 에라 출루는 거의 득점으로 연결된다라고 보시면 돼요.
예.
특히 빠른 주자 황성빈 선수를 내보냈기 때문에.
그렇습니다.